One step forward and another back. I will never try to fool ya. I'm one heartbeat away from going mad. Girl, when you're looking like that. Closer, closer, I'ma get closer to you. Yeah, got me, baby, got me hooked on you once again.
오늘은 해가 좋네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해가 지금 들어와가지고 살짝 여기만 날아갈 수는 있는데 아무튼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가져온 룩북입니다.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서 아, 보여드려야 된다 하는 제품들을 모조리 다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룩이 좀 많아요. 근데 이게 어떤 스타일이다 라고 딱 이렇게 한정 지을 순 없고 뭐 캐주얼부터 시작해서 여성스러운 룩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가져와 봤으니까 보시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은 영상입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맨투맨. 요거는 라티젠 제품인데 안에가 기모예요. 그래서 지금은 그래도 날씨가 좀 쌀쌀하기 때문에 지금 입으시면 딱 좋을 법한 맨투맨인데 날씨가 좀 풀린다 하면 그냥 요거 단독으로만 입고 겉에는 뭐 자켓 같은 거는 걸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요거는 요렇게 약간 오트밀? 그런 컬러고 얼굴에 댔을 때 좀 다 소화하시기 좋은 그런 컬러감이 아닐까 싶은 맨투맨이고 앞에 이렇게 자수가 있어요. 근데 요게 굉장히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요. 천사 맞나? 천사가 있어요. 근데 요게 기장감이 저는 딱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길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짧지도 않거든요. 밑에 짧은 스커트하고 입으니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보자마자 그렇게 입어야겠다 생각한 코디였거든요. 이 첫 번째 코디가. 그냥 좀 짧은 플리츠 스커트인데 아직은 날씨가 따뜻하니까 조금 골지? 이렇게 좀 그래도 두툼한 요거랑 매치를 해줬는데 되게 잘 어울렸어요. 약간 스쿨룩스러우면서 좀 캐주얼한 느낌? 근데 여러분 이게 하나의 단점을 꼽자면 이 안에 기모긴 한데 이게 털이 좀 빠져요. 만약 이걸 구매를 하실 분들은 받자마자 바로 세탁을 하시거나 아니면 한번 이제 털고서 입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막 처음부터 그렇게 무조건 막 옷을 빨고 입는다 이런 주의는 아니어가지고 그냥 입었는데 제가 이걸 검정 바지랑 입었더니 검정 바지에 다 묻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점은 참고를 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다가 포인트를 줬던 액세서리가 있는데 이거거든요, 여러분. 요게 진짜 겨울부터 되게 유행을 많이 했잖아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는 머플러라고 하는 게 맞겠죠? 그냥 요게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되어 있는 껌흰 긴 머플러고 얇아요. 그냥 목에다가 맸을 때 그렇게 부담스럽다거나 목이 불편하다거나 이런 건 없었거든요. 그래서 좋더라고요. 손이 좀 많이 가는 느낌? 제가 자세한 착장 정보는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 참고해주시고요, 여러분. 두 번째는 셋업을 보여드릴 건데 요거는 이렇게 반팔이랑 짧은 바지로 되어 있는 셋업이고요. 아메스 제품이고 요거는 단순 선물로 그냥 보내주신 제품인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직접 골랐거든요. 얘는 테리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봄이나 여름에 가볍게 입기 좋은 그런 제품이고 제가 또 트레이닝 셋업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반팔 반바지로 되어 있는 셋업은 없거든요. 그냥 티셔츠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한번 잡혀 있거든요. 이 밑에도 이렇게 시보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입었을 때 조금 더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느낌? 얘는 그래도 좀 짧은 제품이에요. 막 크롭으로 이렇게 많이 올라오는 제품은 아니지만 그래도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는 좀 짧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랑 입었을 때 좀 깜찍하게 연출할 수 있어가지고 편하게 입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서 들고 왔어요. 바지 같은 경우에도 허리 시보리가 진짜 짱짱해요, 여러분. 밑에 보면 이렇게 아메스 로고가 들어가 있거든요. 스카이 블루예요. 하늘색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되게 예뻐요. 이 포인트가. 가슴 파개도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뭐 나이대를 그렇게 타지 않고 입을 만한 제품인 것 같아서 그냥 고등학생 구독자분들 또 입기 좋으실 것 같아요. 음, 그냥 백팩 같은 거 하나 메고 귀엽게. 세 번째는 셔츠 코디. 갑자기 <laughs> 셔츠 코디. 제가 시티브리즈에서 셔츠를 하나 구매를 했어요. 시티브리즈가 셔츠 잘하기로 또 유명하잖아요. 셔츠 맛집이잖아요. 근데 저는 이 셔츠가 되게 좋았던 게 구김이 그렇게 많이 가지 않더라고요. 물론 아예 안 가진 않아요. 근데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소재 자체가 훨씬 구김이 덜 가거든요. 그래서 시티브리즈 셔츠 진짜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왼쪽 가슴 밑에 쪽에 여기 시티브리즈라고 이렇게 로고가 박혀 있어요. 컬러는 정말 그냥 화이트예요. 아이보리가 조금도 섞여 있지 않아. 화이트 컬러여가지고 어디다 매치하기 좋을 만한 그런 제품이에요. 여기다가 제가 입어줬던 게 제가 요거를 입어줬는데 그 유튜버분 중에 윤비누님이라고 계시는데 그분이 이거를 입으신 걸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손민수를 했거든요. 페인오어 플레저 제품인데 이 보시면 좀 신기하게 생겼죠? 뷔스티에처럼 입는 건데 이렇게 끈으로 목에 한번 묶고 뭐 허리 쪽에 한번 묶고 앞에 배 쪽에 한번 묶고 이런 식으로 연출하는 거거든요. 그 끈을 총 세 번을 묶어야 돼요. 이쪽, 허리, 앞에 이렇게. 입을 때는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포인트가 굉장히 잘 사는 친구라서 한번 들고 와봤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보시면 앞에 이렇게 막 나비랑 이런 구슬 같은 게 이렇게 박혀져 있거든요. 이게 되게 예뻐요. 그리고 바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는 바지인데 더베를린에서 구매했던 연청 팬츠거든요. 근데 되게 워싱 같은 게 빈티지하게 예뻐가지고 입었을 때 좀 멋스러운 그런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잘 입었던 팬츠인데 좀 뾰족한 그런 부츠 같은 거랑 연출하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아니면 부츠 안에다가 살짝 넣어가지고 연출해도 되고 청바지는 굉장히 잘 입고 있어서 여기다가 한번 연출해줘봤습니다. 셔츠 코디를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는 자켓 코디. 자켓 안에 셔츠 코디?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셔츠. 요거는 콜릿 제품인데 보여드린 적이 몇 번 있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최애 셔츠고 굉장히 크롭한 기장이에요. 근데 이 가슴 밑에 쪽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잡혀 있어요, 이렇게 밑으로. 라인감이 좀 살아 보이는 느낌이라서 굉장히 마음에 들고 이게 소재가 백 퍼센트 면은 아니거든요. 구김이 진짜 덜 가요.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훨씬 덜 가서 진짜 즐겨 입는 셔츠거든요. 그다음에 밑에 입은 치마가 이 제품이에요. 요거는 아, 제가 쇼핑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이것도 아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이렇게 베이지 색깔 이런 플리츠 스커트거든요. 얘가 은근히 진짜 손이 많이 가고 가디건 같은 데 입었을 때 너무 예뻐요. 스쿨룩 같으면서도 되게 여성스러운 느낌? 소재가 여러분 얘도 구김이 진짜 안 가는 소재예요. 이 두 개가 그래서 입었을 때 되게 좀 퀄리티가 좋아 보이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저한테 이게 기장감도 좀 적당해서 마음에 들었거든요. 너무 짧지도 않고 너무 길지도 않고 그냥 좀 예쁜 기장? 근데 사실 저한테 이렇게 다리 길어 보이고 예쁘려면 진짜 짧은 거를 입어야 예쁘긴 한데 그건 너무 불편하잖아요. 이런 기장을 좀 선호하긴 합니다. 근데 저는 키가 이제 백육십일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다른 분들이 입으셨을 때는 조금 더 짧아질 수도 있다는 점은 네, 감안해 주시면 되고, 요거에다가 제가 넥타이를 요거를 매줬거든요. <laughs> 약간 명문고 학생 느낌 아닌가요, <laughs> 여러분? 요즘에 막 던스트 이런 데서 이제 지수님 코디를 봐도 그렇고 저런 박시한 자켓에다가 이런 넥타이 매주고 셔츠에다가 그렇게 코디를 하셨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물론 그런 코디가 이제 전부터 좀 유행을 하긴 했었지만 제가 한 번도 연출해볼 생각은 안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룩북을 빌미로 한번 사봤어요. 너무 마음에 들고 저는 이제 박시한 자켓을 많이 입다 보니까 자켓 코디를 좋아하는데 저런 박시한 자켓에도 너무 잘 어울려서 좋았어요. 스쿨룩 같으면서도 트렌디한 그런 느낌이라 마음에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봄 되면 이렇게 진짜 많이 입고 나갈 것 같은 느낌? 이 제품이거든요. 이거 색깔이 너무 예쁘죠? 뭔가 되게 좀 물 빠진 블루 느낌? 근데 되게 우윳빛이에요, 살짝. 보라색 같기도 하고 파란색 같기도 한 그런 제품인데 이렇게 하트로 되어 있어요. 되게 약간 요즘 느낌이잖아요. 앞에 프린팅이. Blue, yellow, sky blue 이렇게 넥라인은 브이넥으로 좀 넓게 파져 있거든요. 그리고 소매 같은 경우에도 되게 길게 빠져 있어요. 그래서 좀 날씬해 보이고 말라 보이는 느낌? 위에가 좀 라인감이 드러나다 보니까 바지 같은 경우에는 살짝 통이 있는 바지를 입고 싶어가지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바지랑 코디해줬거든요. 검정 색깔 바지인데요. 얘는 제가 리킴에서 구매하고 진짜 잘 입었던 바지인데 허리를 일단 딱 잘 잡아주고 밑으로 쫙 와이드하게 퍼지는 느낌이에요. 뭔가 와이드 팬츠의 정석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아, 좀 편한 바지 입고 싶은데 뭐 입냐? 근데 추리닝은 싫은데 했을 때 무조건 손가는 <laughs> 친구입니다. 이게 핏도 되게 예쁘고 저한테는 좀 끌려요. 근데 저는 원래 좀 끌리는 바지를 좋아하긴 해가지고 가젤이랑 신어줬을 때 진짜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코디는 가젤 말고 그냥 포스랑 신어줬는데 뭔가 좀 활동성이 있으면서도 라인감은 다 살린 그런 코디가 아닐까 싶어서 들고 와봤습니다. 요거는 여러분 어, 화이트 컬러도 있어요. 그래서 그 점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입은 티셔츠 코디입니다. 얘는 아메스 제품이고요. 축구 저지처럼 생긴 맨투맨 아니고 티인데 이렇게 시보리가 잡혀있어요. 요 점이 좋아요. 이게 시보리가 없으면 이런 티 같은 경우에는 힘이 없으니까 이렇게 축축 처져서 팔락팔락거리거든요, 소매가. 근데 얘는 잡혀있어서 좋더라고요. 소매 자체도 좀 길게 나와서 요 정도까지 가릴 수 있는? 밑에가 한번 이렇게 화이트 컬러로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은근히 포인트가 됩니다. 그리고 기장감이 길어요. 저는 짧은 스커트, 면 스커트하고 입어줬는데 굉장히 마음에 드는 코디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봄 되면 진짜 뽕빼기 그렇게 입을 것 같은 느낌? 저는 그린색 티셔츠는 처음 입어보거든요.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컬러가 진짜 정말 쨍한 그린 컬러예요. 그래서 보면 얼굴도 좀 화사해 보이는 느낌이고 되게 트렌디하고 유니크한 느낌이에요. 근데 요거는 그냥 블랙 팬츠나 화이트 팬츠에다가 입어도 예쁠 것 같고, 근데 이 친구가 기장이 기니까 저는 짧은 스커트하고 매치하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같이 입었던 치마가 이 제품인데 솔직히 코디를 하려고 입긴 했는데 얘는 그렇게 추천은 드리지 않아요. 왜냐면 기장이랑 이런 건 다 이쁘거든요. 근데 구김이 진짜 많이 가요. 보, 보이세요, 여러분? 다림질을 해도 어차피 금방 구겨져가지고 아, 얘는 조금 보여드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이 코디에 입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입긴 했거든요. 이게 카고 스커트여가지고 옆에 보면 이렇게 주머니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옆으로 좀 포인트가 돼요. 몸매가 좀 예뻐 보이는 느낌이긴 합니다. 그냥 이런 제품이랑 같이 입었다는 거. 짜잔. 이렇게 오프숄더 셔츠를 들고 왔어요. 그냥 가끔씩 기분 내고 싶을 때가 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럴 때 그냥 한 번씩 입어주는 거 좋아하는데 그때 한번 보여드렸던 리킴 니트가 있어요. 오프숄더 살짝 이렇게 연출하는 그 니트만큼이나 핏이 좀 예쁜 것 같아서 들고 와봤거든요. 어깨 쪽에 이렇게 고무줄 처리가 되어 있어서 좋아요. 그래서 안에 속옷만 좀 잘 착용을 하고 입으시면은 예쁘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또 이런 화이트한 컬러가 청바지랑 입었을 때 또 그렇게 예쁘잖아요. 청바지 아니면 청치마 이런 거랑 입으면 진짜 예쁘다는 거. 카라가 이렇게 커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건데 아무래도 카라가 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얼굴도 좀 작아 보이는 느낌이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소매 보면 이렇게 살짝 트임이 있어요, 소매에. 뭐 단추나 이런 건 딱히 없습니다. 되게 단조로워 보이는 느낌이긴 해요. 가슴 부분에 모든 포인트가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제 입는 거는 예쁘고 괜찮은데 활동하기엔 좀 불편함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냥 실내에서 많이 입는다 할 때 좀 예뻐 보이고 싶다? 어깨 라인을 좀 강조하고 싶다 할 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랑 같이 입어줬던 제가 이제 정말 좋아하는 치마예요. 근데 그 치마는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요거는 제가 블랙업에서 구매한 치마 바지거든요. 요거는 진짜 미친 듯이 춥지 않는 이상 정말 많이 입었던 스커트고, 뭐 스커트라고 하기도 그래, 안에 바지가 있어가지고 진짜 짧은데 바지라서 다행인 것 같아요. 정말 딱 엉덩이만 가려요, 여러분. 엉덩이만 딱 가려. 그래서 라인감은 진짜 예뻐요.
근데 입었을 때 다리도 되게 예뻐 보이고 살짝 이렇게 A라인으로 약간 퍼지거든요. 허리는 잡아주지만. 그래서 그 점도 되게 예쁘고 허벅지가 얇아 보이는 느낌? 제가 S 사이즈는 너무 짧을 것 같아서 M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M 사이즈를 입으니까 허리가 막 이렇게 뜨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이 좀 아쉬워요. 벨트 없이는 못 입는다는 점? 저랑 이제 스펙이 비슷하신 분들은 S 가셔도 충분할 것 같으니까 그 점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룩북으로 찾아와 봤는데 어, 봄에 저는 이 제품들을 돌려가면서 진짜 뽕빼게 입을 거거든요, 여러분. 봄 쇼핑하실 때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오늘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또 예쁜 제품들 왕창 가져와서 빨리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